썽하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저번에 달고나 커피에 이어서 또 한 번의 젓기 컨텐츠, 계란 천 번 저어서 수플레 오믈렛 만들기인데요. 제가 두 번은 실패해서 이번에는 진짜 큰맘 먹고 다시 했습니다. 준비물은 저렇게 그냥 뭐 계란이랑 뭐 소금 설탕 정도인데, 먼저 저렇게 노른자를 흰자와 분리시켜줍니다. 이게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 저도 한 세 번째 하니까 노른자 분리가 쉽더라고요. 예. 저런 식으로 이제 흰자를 좀 큰데 큰 용기에다가 담고 노른자를 저렇게 작은 용기에다가 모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노른자에 소금 간을 하신 뒤 저렇게 한번 휘저어주시면 됩니다. 노른자 천 번 젓기가 아니라 계란 흰자 천 번 젓기인 거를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계란 흰자를 젓기 시작하는데요. 머랭치기라고 하죠. 이제 세 번째 하니까 조금은 익숙이 됐는데 그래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되나 안 되나. 저렇게 거품이 좀 나기 시작할 때 저는 설탕을 좀 넣었어요. 주변 말 들어보니까 머랭 칠 때 설탕을 넣으면 조금 더 단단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렇게 설탕을 조금 넣었습니다. 그리고 뭐 없습니다. 그냥 저으면 돼요. 그냥 머랭을 치시면 되는데, 이게 제 주위 요리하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머랭을 이제 한 방향으로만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같은 방향 젓고 다른 방향 저어버리면 이제 머랭 친 게 풀린다고 해서 저 진짜 많이 저었어요. 저게 잘하는 사람은 한 팔 분에서 십 분이면 끝난다는데 한 삼십 분 했나? 네, 삼십 분 정도 저으니까 저렇게 좀 끈적끈적하면서 더는 못 저을 정도로 되고, 볼에 저렇게 몽우리도 생기면서 거의 생크림처럼 됐습니다. 그릇을 저렇게 돌리면서 생지, 생쇼를 다 해도 머랭이 뭐 딱히 뭐 흘러내리거나 그렇지는 않아가지고 저 정도면 뭐 잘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노른자, 아까 저었던 노른자를 저렇게 흰자 위에 부어줍니다. 이게 머랭이 잘 안되면 제가 두 번째 실패했을 텐데 노른자가 흰자에 파묻혀버려요. 저렇게 위에 떠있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머랭이 좀 됐다 싶으면 저렇게 위에 떠있고 저거를 수저로 좀 살포시 살포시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번에는 성공하겠구나. 그리고 후라이팬은 이제 약불로, 약불로 달구신 다음에 버터를 저렇게 풀어줍니다. 이제 노릇노릇하게 냄새가 너무 좋겠죠. 자, 저렇게 버터를 풀어주신 다음에 늘러붙지 않도록 버터를 좀 퍼뜨려 주시고, 자, 그 위에 드디어 천 번 넘게 저었어요. 천 번 넘게 저었고 삼십 분, 사십 분 저었기 때문에 천 번이 뭐야. 누가 천 번을 했어. 어쨌든 뭐 천 번 넘게 저었던 계란을 저렇게 위에 원 모양으로 해가지고 살짝 풀어줍니다.
조금 익었다 싶었을 때 저렇게 밑을 좀 보면서 이제 한번 돌려도 되겠다 싶으면 저는 저렇게 주걱을 같이 이용했어요. 주걱을 같이 이용해서 저렇게 반을 접어줍니다. 와, 이때 진짜 너무 기분 좋았어요. 와, 진짜 잘 된 것 같다 이 생각 들어가지고. 네, 빵빵하죠? 그리고 다른 면도 한번 뒤집어 주면서 노릇노릇하게 익혀줍니다. 냄새가 너무 좋았어요, 저때. 소리가 통통통통 하면서 너무 좋죠. 네, <laughs> 웃기더라고요. 네. 네, 거의 완성됐습니다. 조금만 더 익히려고 한 번 더 뒤집어주면서 저렇게 수플레 오믈렛을 완성시켰습니다. 와, 진짜 기분 좋았어요. 그 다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때 저 맛이 어떠냐면, 이게 다른 분들은 맛이 없다고 하는데 저는 좀 설탕을 중간중간에 좀 많이 넣었거든요.
음.
많이 넣었다 보니까 핫케이크 맛이 났어요. 진짜로 핫케이크 맛이 나서 어, 저는 진짜 맛있던데요. 저는 이게 맛이 없을 줄 알고 좀 비릴 줄 알고 아유 맛 없겠다 했는데 설탕을 많이 넣어서 그런지 예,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서 저거 만드는 다음에 맥주 소주 안주가 아니라 막걸리 안주로 먹었습니다. 저거 만든 다음에. 자, 어쨌든 저는 이렇게 계란 삼, 사십 분 저었습니다. 거의 한 천 번 이상 저었죠? 천 번이 뭐야, 천 번 이상 저었고 거의 지금 뭐 오른손이 지금 아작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세 번째는 성공을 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정말 많이 나신다면 저렇게 계란을 저으신 다음에 수플레 오믈렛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더욱더 재미나고 알찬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썽티비였습니다.